안녕하세요. RE:UNITED 이 편. 이번 편의 주인공 바로 부패!
뭐이 개천아.
뭐 저번 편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 팀에 있던 선수가 다른 팀 가서 어떻게 사나 그걸 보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이 팀 하면은 일단 떠오르는 얼굴이 하나 있지만은 메인 디시니까 좀 뒤로 밀고 다른 선수 먼저 털고 가겠습니다.
네. 이게 현재 있는 그 스쿼드를 의미하는 거죠?
네, 지금 이 스쿼드 역대로 가면 너무 많아요.
네.
유현, 대안, 이석현 다 나와야 됩니다.
뭐 대안이요?
인천에서 서울로 갔잖아. <laughs>
저 그런 선수 모릅니다.
어허.
B.
그래서 현재 스쿼드에 있는 인천 출신 두 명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권완규죠?
예, 권완규가 이제 수비수, 오른쪽 풀백이랑 센터백 많이 보고 있는데 인천에서는 주로 오른쪽에서 많이 나왔었고, 뭐 일단 인천 시절의 권완규를 한번 돌아보자면은 권완규가 프로 데뷔가 십사 년 경남에서 했습니다.
네. 네.
당시 경남 선수단 중에 뭐 저희 상징 이호석 선수도 있었고요. 그런 선수도 있었는데 신인이지만 첫 해에 나쁘지 않은 활약, 하지만 팀이 강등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인천과 트레이드를 단행을 했는데 인천의 김봉진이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음.
이 선수가 경남으로 가고 반대로 경남에서 권완규가 넘어오는 일오 년도에 인천 주전 포백이 레프트 박대한, 라이트의 권완규, 그리고 센터백 라인 하나 요니치고요. 파트너가 계속 바뀌었어요. 파트너 김대중, 김진환, 그리고 이윤표 세 명이 돌아가면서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당시 리그 최소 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이 포백이 잘 맞았었고, 운명의 에프에이컵 결승전에 서울과 인천이 붙었죠.
음.
그해.
아, 그 다카기의 멋진 결승골.
아!
B.
권완규가 선발로 나왔었는데요. 아, 결승전에서 마리오 헤더를 <laughs> 하면서 서울에게 실점 빌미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어?
<laughs> 소리 왜 이렇게 잘 내?
<laughs>
이렇게 첫 시즌, 좋은 시즌이었지만 마지막에 아쉬움 남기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십육 년에는 팀이 쓰리백으로 갔고 그러면서 윙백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때도 주전으로 많이 나왔는데 중간에 부상이 있어가지고 로테이션을 좀 돌면서 했지만은 또 막판 이기영 감독 대행이 들어온 다음에 육 승 삼 무 일 패를 했거든요. 그 시기에 뭐 좋은 골도 넣어주면서 인천 잔류에 공을 세운 다음에 포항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완규와 배슬기와 이제 재회를 하게 되죠.
아, 맞아요. <laughs> 이 배슬기 사건.
<laughs> 예.
권완규가 인터뷰를 할 때 경기 이기고 인터뷰를 했어요.
예. 예.
그때 그날이 골 넣, 골 넣어가지고, 근데 당시 포항이었던 배슬기 선수가 <laughs> 뒤에서 뭐 흙을 막 집어 던지고 하다가 인터뷰라는 권완규가 맞았죠.
예.
이것 때문에 상당히 논란이 됐었는데 다음 시즌에 팀 동료를 만나면서 어색한 사람들끼리 찍는 사진도 한번 찍어주고.
권완규의 이제 인천과의 시, 시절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포항을 거치고 이제 성남으로 이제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성남으로 이적했지만 그렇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요.
네.
이제 서울로 이제 임대 이적을 오래 하게 됩니다.
네, 올해 이렇게 갔죠.
그래서 네, 그래서 권완규 선수는 지금 서울에서 그렇게 주전으로 나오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중앙 수비가 이제 보통 이제 이한범, 김주성 혹은 오스마르가 내려오면서 그렇게 수비진의 그렇게 푸, 풀의 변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 상, 그런 와중에 그렇게 권완규 선수는 그렇게 많은 출전을 하고 있지는 않죠.
음.
그리고 권완규 선수가 이렇게 얘기, 얘기를 했지만 저희가 이제 얘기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 그 선수로 넘어가자. 오산고의 상징, <laughs> 오산고의 심장, 오산고에서 배출한 인기스타 김진야입니다.
제 그,
일단 이 선수가 광성중 대건고를 거쳐서 프로 직행을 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엘리트 루트죠. 왜냐면 청대 멤버였으니까. 그 유십칠 월드컵이 있어요. 이승우랑 같은 기수니까.
그게 이천십오 년
예. 그 당시에도 김진야가 그때 출전했어요. 당시 대건고에서는 두 명이 나갔죠. 박명수와 김진야. 그래서 이제 김진야가 딱 프로로 올라올 때 김, 김진야, 김보섭, 명성준 세 명이 같이 올라오고, 이 중에서도 제일 빨리 데뷔를 하고 많이 나온 게 김진야였어요. 첫 해에는 약간 돌파력이 있는 그런 자원으로서 조커로서 종종 나왔고, 특히 거의 삼십칠 라운드 전남전 제가 기억하는데 그날에 두 명이 퇴장당한 상황에서도 상대를 돌파해내는 기적을 보여주면서 인천 팬들이 기대를 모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십팔 년도 초반에 좀 나오다가 언제부턴가 이제 측면 수비로 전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쨌든 이 선수가 윙어였다가 그 청소년 때도 윙어였죠. 윙어, 윙어였다가 이제 그 이제 윙백으로 이제 그 수비수로 이제 포지션 변화를 이제 꾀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국가대표도 나가게 되었고,
네. 음, 청대에서 그때 좌 김진야, 우 김문환이었죠. 네.
네, 뭐 그렇게 되었죠.
그 라인업으로 나서서 금메달 따고, 당시 김진야가 엄청나게 많이 뛰었어요. 교체도 거의 되지 않은 상태로 쭉 뛰었고, 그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그런 선수가 됐습니다.
일단 활동량으로 그 많은 눈도장을 찍었고, 그 당시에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 때 해설을 했던 최용수 그 당시 해설위원 이제 전 감독, 전 감독님께서 지금 그, 아, 이 선수를 눈여겨 보, 보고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서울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되죠.
음. 음, 십구 년까지 뛰었지만은 이때 당시 김진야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상당히 정체됐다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환경을 바꿔야 한다는 게 안팎에서 다 나오던 이야기였고, 때마침 오퍼 액수가 꽤 컸죠.
예.
저희가 아는 바로는 거의 칠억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네, 뭐 그 오퍼가 오면서 김진야가 결국엔 서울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대외적으로 알리는 건 칠억이었고.
그리고 이때부터 인천과 김진야의 미묘한 흐름이 시작되게 되죠.
예.
약간 모든 인천 팬이 동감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제 입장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인천과 서울이 지금만큼 싫어하진 않았어요.
네.
사이가 좋은 적은 없는데 그렇다고 그때 뭐 막, 아, 이러지 않았어요. 가도 이 팀을 가냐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뭐 솔직히 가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래 갈 때가 됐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갈 때 그 인터뷰를 찍고 나갔어요. 울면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뭐 그 영상 보면서 뭐 팬들도 좀 마음이 아프다, 그래 가서 잘 지내라 정도로 일단 당시엔 마-, 매듭을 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십 년도 마지막 경기 사건이 있었고, 뭐 그 사건 때를 기점으로 김진야랑 인천 구단 사이는 조금씩 불편해졌던 것 같아요.
네.
제 느낌으로는. 이제 이십일 년도 제가 기억하기로 한 중반쯤인데 이제 중반쯤에 김진야 인터뷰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인터뷰에서 내, 나왔던 게 이제 서울 레전드가 되고 싶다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었고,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 불탄 반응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근데 뭐 사실 전 이때까지도 김진야를 그렇게까지 싫어하진 않았어요.
네.
왜냐면은 일단 뭐 좋진 않죠.
음.
기분 좋은 건 아닌데 당연히.
예, 유쾌하진 않겠지 아무래도.
근데 우리 팀 선수도 이제 아니고 그 팀 가서 열심히 하겠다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것까지 하는 거는 이미 떠나간 선수인데 뭐 의미가 있겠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당시 시점에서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진짜로 불붙고 전설의 그 페륜페륜 김진야란 콜이 탄생한 경기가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죠.
어, 예, 이천이십 년대 이제 이십 년, 이십일 년이 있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게 그 파박팍 올라간 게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십이 년도에 그 에르난데스가 골 넣고 부상을 당했던 경기가 있어요.
예, 뭐 네, 이렇게 팔월 이제 이십 며칠 이제 그 팔월 말로 넘어가는 이제 그 시점에서 그 경기가 있었죠.
팔월쯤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그 경기에서 일단 인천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마 전반 끝나기 직전이었을 거예요. 당시에 제가 S석에서 봤으니까 김진야가 페널티 박스 안에 들어왔는데 저희 눈으로 봤을 때 이건 할리우드 액션이다라고 생각되는 모션이 있었어요.
예. 아.
근데 그걸 하고 나서 일어나서 격하게 심판한테 막 항의를 하면서 피케를 왜 안 주느냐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이거가 기폭제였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전부터 다들 부정적인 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 있었는데, 와, 제가 안 저랬던 애가 저렇게 더티한 플레이를 하고서 심지어 우리 팀을 상대로 저렇게 하고 항의까지 저렇게 밉상으로 하는 게, 와, 쟤는 이제 완전히 적이구나 라고 모두의 퍼즐 맞춰진 거죠, 그 시점에서.
음.
그러면서 분노의 아우성이 터져나오고 그때 페륜페륜 김진야 콜이 그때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변호를 좀 하자면 이제, 이제 우리 팀 선수니까 좀 변호를 하자면은 사실은 패륜이란 단어가 뭐 우리끼리는 이제는 뭐 익숙한 단어긴 하지만 그냥 정말 그 축구 밖으로 벗어나서 약간 원래 쓰이는 패륜이란 그 단어 자체는 되게, 되게 어감이 센 단어고, 그리고 그, 그냥 그거는 이제 좀 다 같이 콜을 한 거잖아요.
네. 음.
다 같이 콜을 한 그 전부터 뭔가 약간 쌓여서 뭔가 있었을 거야. 그리고 내가 어쨌든 몸담았던 팀이었고 누-, 눈물로 인터뷰까지 했는데 그런 얘기 들으면 나로서는 조금 속상할 것 같다 하면서 조금 더 악에 받쳤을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변호를 해봅니다. <laughs>
올해 그 몇, 몇백 경기가 그거 한번 봤지 않았어요?
예.
예. 그때 이제 인스타에 김진야가 이제 소감을 밝히는 걸 올렸는데 이제 거기에 빨검하트 들어갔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걸, 이것까지 그것까지 욕을 하는데 이거는 사실 감정적인 얘기죠. 왜냐면은 달 수 있거든. 이미 그 팀 선수니까 달 수 있는데 이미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두 팀 사이가 워낙 안 좋으니까 지금.
그 상태에서 본인도 좀 그 감정이 좀 쌓였을 거야. 선수 본인도 감정이 쌓이고 그 구단 그 전 소속팀도 감정이 쌓이고 갈라설 수밖에 없는 환경이 너무 잘 조성이 돼 있지. <laughs>
서울과 인천 라이벌리가 더욱더 강해지는 데 있어서 김진야라는 이름이 큰 기폭제이자 역할을 했다는 거에는 전 동의를 해요.
예.
그리고 뭐 그 존재 때문에 뭐 <laughs> 제가 우스갯소리로 오산고 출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네. <laughs> 이런 게 나온 것 자체가 하나의 스토리긴 해요.
예.
뭐 선수 본인은 많이 힘들 수밖에 없겠지만은.
근데 어쨌든 그분도 뭐 사실 프로잖아요. 프로 축구니까 약간 보여지는 쇼맨십 뭐 또 어느 정도의 약간 그 이제 그 쇼윈도로 있는 그런 한 부분이 있겠지.
그쵸.
그리고 저는 그게 그 스토리가 그 스토리라 하면은 긍정 부정 둘 다 담아서 그냥 그걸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스토리다. <laughs> 축구를 저, 좀 오래 본 입장에서 <laughs> 이게 리버스 경우가 반대 경우가 무조건 생길 수 있단 말이지. 지금 돈 주는 게 물론 존중하는 것도 당연하고, 근데 지금 결정적으로 내 통장에 꽂히는데 그 통장에 이름이 누가 적혀있냐.
음. <laughs> 음.
<laughs> 생각해보면은.
음. 하, 이적 사가랑 그 후의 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으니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그래서 잘 하고 있냐?
네.
이걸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잘 하고 있냐라고 하면은 사실은 저는 사실 김, 개인적으로 김진야 같은 선수를 되게 좋아해요. 그냥 활동량 많이 하고 되게 진짜 어떻게 조금 이제 좀 부딪히고 파이팅 넘치고 하고 은근히 생각보다 사람이 순한 것 같은데 되게 좀 그 거칠 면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되게 높게 사고 있지만 그런 것과 별개로 저는 사실은 프로니까 주, 주어 저희가 어쨌든 이 선수를 칠억을 주고 어쨌든 데려온 거잖아요.
음.
뭐 대외적으로 알려진 걸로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대치 지금은 좀 많이 못 미치지 않나. 어쨌든 지금 팀 자체가 저- 되게 팀 자체가 부진한 상황에서 선수도 같이 이제 이게 쭉 내려가고 있으니까 어쨌든 우리가 이 선수에 대해 봤던 기대치, 어쨌든 우리가 지지했던 그만큼의 그런 퍼포먼스는 보여지지 않은 것에 대해 않은 것에 대해서 좀 아쉬운 면들이 더 많은 지금이에요.
인천 시절부터 애매했다라고 했었는데 사실 저는 이적을 하면은 한 커플을 선수 개인으로서는 벗겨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예. 예.
하지만은 가고 나서도 인천 때랑 장단점도 비슷한 것 같고 그 애매한 부분들도 고쳐지지 않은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사실 김보섭이랑 동갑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되게 어릴 때부터 함께 해왔던 선수고 동료이자 어떤 의미로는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스인데 작년을 기점으로 오히려 임팩트로는 김보섭이 추월을 한 것 같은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김보섭 선수도 초반에 그런 약간 실망, 실망? 실망이라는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좀 기대치에 못 미치는 모습에 비해서는 지금이 월등히 올라왔고, 김진야 선수는 좀 그게 어쨌든 이십 대 지금은 중반이잖아요. 이제 어린 선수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런 모습에서 기대치에도 그렇게 못, 미치지 못하고 좀 응원은 하고 있지만 좀 볼 때마다 어느 정도의 그 해소되지 않는 그 답답함이 이 선수에서 좀 드러나는 편이죠.
음. 일부에서 오래 버틸 선수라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일단 멀티플레이어는 항상 기대를 많이 받고
그, 그 선수가 대표적인 게 사실 고요한 선수도 그런 좀 류에 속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스피드랑 체력을 동시에 툴로 갖췄다는 것 자체는 일단 프로에서 먹고 들어간 요인이고
이 선수의 장점이라고 하면 아까 얘기한 스피드, 체력, 멀티성. 요거는 이 기본, 이 세 개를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신에 이제 남는 정도를 가지고 있다면 나중에 또 언젠가는 쓸 데가 많지 않겠나 싶지만 그 결국 여기서 계속 걸리고 있는 게 이제 가격이지.
음, 가격.
예.
사실 근본적으로 마무리가 해결되면 훨씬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 마무리 문제 인천대도 똑같았어요.
예.
왜냐면은 스피드도 그렇지만 생각보다 돌파 자체는 잘 돼요.
예.
그래서 박스 안까지 들어갈 때도 있는데 문제는 그 다음에 크로스나 이런 것들이 그걸 받추지 못하는 거죠.
그렇다고 그 수비가 그렇게 사실은 좋은 선수라고 말하기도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게 이게 퍼, 이게 좋은 장면으로 나타나지 못할까 하는 그런 답답함이 좀 있죠.
뭐 저는 김진야에 대해서 안타까움 항상 있어요.
예.
옛날에 십팔 년도에 인천이 마케팅의 핵심에 있던 선수가 문선민과 김진야.
음.
왜냐하면 둘이 국대에 뽑혔었고 이 둘은 등신대까지 만들었어요.
그치. 예.
인천에서. 그렇게 팔, 팔았었고 뭐 외국인 선수보다도 인지도 높은 선수였으니까 당시에. 그래서 김진야 선수가 인천의 아이콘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지만은 씁쓸하죠. 그리고 그 문선민 논란이 인터뷰가 몇 개 있어요.
아.
이거는 전북편 때 할 거지 또 얘기할 거지만은 김진야랑 문선민 이렇게 하다가 뭐 문선민한테 뭐 인천 레전드 될 거냐 했더니 그건 진야가 할 거예요라고 답하는 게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씁쓸하죠. 그 영상에 나온 두 명 다 인천과 그렇게 좋은 관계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사실 좋은 관계는 아니지. 우호적인 관계는 이제 지금은 아니고.
어쨌든 근데 이거는 좀 세게 얘기, 뭐 세게? 뭐 세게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좀 세게 얘기하자면 현재로서는 인천이 이득이다.
음. <laughs>
<laughs> 돈을 받지 않았냐. <laughs> 실억이 뭐 어디 뭐 애 저기 뭐 저 동네 약간 마트 이름도 아니고.
음. 아, 솔직히 문선민은 인천이 손해봤거든요.
<laughs> 예.
근데 김진야는 인천이 손해를 보지는 않았어요.
예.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사실상 김진야 특집 영상 <laughs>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